예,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2001호? 이 좋은 데를 이야, 이게 참
네.
엄마, 우리가 아까 저기로 왔지?
신혼여행 온 것 같아.
아, 예. 오늘 아기 가지셔야죠.
아, 이거 뭐냐? 아니, 뭘 찍는다는 거야?
자, 이쪽으로 오세요. 화이팅!
이광채 개미핥기TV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엄마 내려갈 거야, 이제. 잘 봐, 이사가.
엄마 말한다.
간다, 엄마다.
엄마 화이팅! 엄마 화이팅!
광채야.
예. 시간이 위태위태하다.
아, 그래?
엄마 이제 뻥뻥
종이 뭐 있어?
네네, 써야 돼요.
아, 여기다가.
네. 바뀌었네요. 딱 감독님과 다 같이. 예, 좋아요.
너 손 대봐. 아저씨가 해줄게. 감사합니다 하고 해야지. 자,
아이고, 손목이 겁나 가늘네.
저거 타는 거예요? 저거 타는 거야?
예. 저거 타시는 거죠, 그럼요.
이거 네 유튜브에 나와?
8개 포장마차가 모여서 영업을 하고 있는 여수의 낭만 포장마차.
예, 왕우럭 조개. 조개의 끝판왕이죠.
우리 저 재벌이 아닌데 우리.
와, 코끼리 조개. 장난 아니다, 이거. 와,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다.
이거 끝나, 이거 먹어봐요, 진짜. 이거 먹어봐요.
코끼리 저거.
맛있죠, 감독님?
국산면 하면 되지, 국산면.
해하! <laughs>
캥거리였어. 무슨 일이십니까? 오늘이 바로 월급날 아닙니까?
캥거리 없어?
감사합니다.
잘생겼어? 잠깐만. 저기 이제 세금 조금만 띄고.
아, 예. 아, 쬐끔이죠? 예, 쬐끔만 떼십시오.
요거는 이제 예, 주민세거든. 예, 그렇죠. 요거는 이제 근로소득세, 예, 방위세, 이건 방위세, 예, 이건 교육세, 예. 그리고 이거 10,000원 남네. 이거는 네가 지난번에 나한테 꼬간 돈 있잖아.
예.
어? 자, 월급 받아.
예, 예. 아니, 다 빼고 나니까 잔돈 요거 남았습니다, 배야.
애들 꿈이라도 사다 줘.
옛날에 우리 이제 선배들이 우리 선배들이 왕을 했어요.
그럼 거기서 사춘기 나왔던 거야, 당신이?
삼국시대 왕을 했는데 백제봉기라고 그걸 하는데 이제 백제잖아요. 그럼 이제 충청도 약간 스타일로 하는데 대사가 없는 거야. 다 이봉원 씨만 대사를 많이 주고 우리는 전부 다 예 전하 예 전하 이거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카메라가 카트가 딱 오는데 야, 이거는 NG가 나도 카메라를 오래 봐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예 이거를 얼마나 하냐면 예 폐하! <laughs> 왜냐면 카트 받으려고.
응. 축구 선수네, 축구 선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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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자, 아유 안 된다.
멕시코, 멕시코, 브랑카. 옛날에.
The Blanco bounce, the kangaroo hop, no matter what you call it, this is some serious innovation and creativity.
그렇지, 그렇지. 아니 너무 빨라.
오.
그렇지.
<laughs> 갖고 놀아. 켰어요, 선수님? 아, 꼬마야. 축구를 잘하려면은 볼을 내 몸처럼 갖고 놀 줄 알아야 돼. 어? 삼촌 줘봐. 자, 보이지? 기본적으로 하나, 둘, 그지? 저, 봐봐. 누구지?
아! 맞다 맞다. 아가씨 맞지? 여 윗동네 사는 얼굴 예쁜 아가씨. 아, 나 저 데이트 좀 합시다. 아, 예?
아, 왜 이러세요, 진짜.
데이트 좀 합시다. 아이 뭐 얼굴 반반하니 예쁘네. 데이트 좀 합시다. 엄마?
아, 그래, 그래. 어.
엄마?
엄마!
엄마?
왜 지금 오고 난리고 지금 빨리.
엄마?
엄마!
밥으로 하자, 빨리!
남편 아닙니까?
뭐야, 엄마?
아니 저기 남편 아니에요? 예? 이상하네.
아저씨, 아니, 잠깐만. 아니, 남의 집 앞에 자전거를 대시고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좀 미치겠지?
아니 남이사 이렇게 대고 말고 뭔 상관이에요?
아니, 자전거 두 개 달린 건 뭐예요, 저거?
아니 이거 내 발등이지.
아니, 빨리 빼세요, 빨리 빼세요, 빨리 주세요.
이 파야뭐 나 못 빼.
빨리 빼세요. 아니, 미안하다고 하는 게 먼저지, 아저씨.
아니 이게 길이잖아요, 길.
아우, 시끄러.
너무 시끄럽다고.
목소리 좀 낮추세요.
티각태각 틱태가닥 싸우지 맙시다. 툭탁 틱탁 툭태가닥 다투지 맙시다. 입장 바꿔 생각해봐. 싸울 필요 없잖아. 웃자 웃자 웃자라자 웃으며 삽시다 따라다.
싸우지 마! 아, 너 진짜 웃기다. 내가 진짜 안 웃거든요. 네. 웬만한 개그맨들 뭐 쟤는 진짜 웃겨.
뭐 저기 오늘 분위기도 좋고 뭐 우리 빵집가. 오 아가씨. 오? 아니 그쪽 말고요. 아가씨.
왜 그래요?
오늘 저 시험도 끝났는데 우리 빵집 가서 데이트 좀 할래요?
못생긴 사람 싫어해요.
아니 이 정도면은 에? 서울 가서 맥히는 아닙니까?
애인 있어요.
무슨 애인이 있습니까? 아 없는데 어디 있어 애인이?
오빠!
혜진아!
오빠! 오늘 너무 섹시해! 왜 이렇게 야성적이야?
아, 우리 아가씨들. 아, 뭐고 니는?
아니 이 애인 맞습니까?
어우, 잘생겼어!
아니 세상 참 별일이네. 아 여러분들 내 말 잘 들어야 돼요. 무조건 아침에 일어날 때 새벽 4시에 일어나야 돼. 안 그러면 여러분들 세상 실패해요. 4시에 일어나야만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실패한 거예요. 4시에 일어나야 돼. 그래야 성공하는 거예요. 내 말 알아들어요?
빵이야! 빵이야!
자, 여기를 봐요. 정신 차리고. 오늘 할 얘기는 여러분들이 용모가 단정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좋은 학생이 되려면 좋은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근데 좋은 마음을 가지려면 여러분 모두가 복장을 깨끗이 해야 합니다. 학생이면 학생 신분에 맞게, 선생이면 선생 신분에 맞는 그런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교복을 줄인다, 뭐 짧게 입는다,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내가 해봅니다. 자, 오늘 수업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죠? 영문을 확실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교장 선생님 어디 가셨나? 자, 여러분, 이 오늘 멋진 팥빙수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개미핥기가 제공해주는 팥빙수를 먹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